뭐하노? 뭐하노?
수가 이거 광고 수익금 나오면 너 조금 줄게.
뭐, 뭐 하는 거야? 어디다 올리게?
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맛있게 좀 먹어봐.
이거 유튜브에 올린대.
아니 그러니까 유, 훈이가 유튜브에 왜 올리는데?
광고 이거 이제 어
유튜버 한대.
니 진짜 있어?
있어.
아 진짜로?
있어. 내 컨셉 먹방 먹방 영상이야.
병신 먹방?
음.
진짜?
응.
왜 못 믿어?
아 김주영 너무 예쁘다.
김준영? 왜 웃냐? 너 안 친하잖아.
아, 너 근데 왜 이렇게 애들이 안 친하냐? 나도 잘 몰라.
아, 힘들어.
이게
나도 먹어야지 일단.
아 씨발. 스크 우승 하나 했는데.
떨어진 거야?
아니 시즌 초, 초반에 일 승하고 오 연패 했거든?
응.
그래서 에스케이 조, 에스케이 병신 새끼들 좆됐네 이러고 있었는데 페이커가 그때 아 괜찮아요, 저희 열두 판 남은 거 십이 연승 하면 우승해요 이지랄 했단 말이야.
응. 응.
구 연승인가 십 연승 했는데 구 등한테 진 거야.
응. 좀 더 맛깔나게 먹어봐.
잘못했겠어 잘 먹었어.
됐어, 이제 올려야겠다.